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몽고DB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최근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제 10% 상승을 해줬습니다. 관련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몽고DB는 제가 아주 좋게 보고 요즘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되는 데이터베이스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면 목표 주가 price target을 지금 295불에서 439불로 지금 올렸다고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몽고DB가 뭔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모르시는 분은 몽고DB 검색해서 보시면 되리라 보고요. 일반 예전에 쓰던 데이터베이스랑은 조금 다른 형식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장단점이 있습니다. 예전 방식이라고 하면은 MySQL이 있고요. 이거는 몽고DB 해서 NoSQL, NoSQL 쪽으로 이제 나눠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좀 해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